자, 볼게요. 그 문제에서 십구 번을 풀랍니다. 아, 십구 번에서 이야기되는 게 이랬나 봐. 십구 번이 딱 있는데 에프엑스라고 되는 게 있고요. 얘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라 돼 있어. 이랬는데 절대값 에프엑스가 는 k와 서로 다른 네 개씩을 대적하는 k의 개수를 구하시라 돼 있거든. 그러면은 나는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가 하나 들어와. 어? 잠시만, 여기서 x 세, x, x제곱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약간 이런 느낌을 살짝 세우고 싶어. 이렇게 세웠다 치면은 외면에 이런 느낌이잖아. 해봤자 이렇게 될 거야. 만나는 여기 위치가 몇이야? 여기가 이 루트 삼이라고 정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가 y는 십이와 만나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. 그러면은 왜 이렇게 잡았냐면요. 얘가 너무 다 자명한 얘기잖아. 일 대 루트 삼의 형태를 가질 거니까 여기 위치 이야. 맞니? 그래서 내가 고민하고 싶은요. 여기다가 뭐만 넣을 거야? 이만 넣어볼 거야. 이놈 여기 몇이야? 팔. 여기 뭐 마이너스 이십사. 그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사 나오죠. 여기가 대충 마이너스 사 위치 쪽에 있겠구나 정도만 생각할게. 뭐 해봤자 거리가 없어도 안 써도 똑같은 소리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? 그럼 생각해봐. 내가 여기서 절대값을 씌울 거잖아? 그러면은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. 여기가 그 x축이 이렇게 지나가서요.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, 얘가 뒤집어지면 이렇게 올라가나? 볼록 올라가요. 맞니? 여기가 위치, 위치는 어디겠지 당연히? 여기는 사라고 생각하셔야 돼. 그래서 그래프 좀 그리기 좀 이상하게 그렸다. 그래서 이렇게 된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상황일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y는 k가 지나가서 만난 점의 개수가 몇 개 필요하댔지? 뭐라고?
예.
아, 십팔 나 이거 계산할 걸 그랬다. 이거 구해놓을 걸. 그래, 하나만 더 보자. 야, 여기야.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되냐, 여기? 난 널 믿어야 되니?
네, 맞아요.
어, 그래.
진짜 맞아요. 아니, 지영쌤
이십팔까지 나올 거야. 그럼 생각해봐. 자, x축이 어디로 지나가면 돼? 사보다 크고 이십팔보다 작으면 되지. 그때 만난 개수가 몇 개 있다? 네 개 있다 나올 거야. 그래서 사에서부터 k의 값은 이십팔 이렇게 될 거고요. 이거 개수 구하는 거야?
네.
그럼 저는 이렇게 구해요. 이십칠에서 빼기 사를 해서 이십삼이다. 이렇게 구하는 편이에요, 계산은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? 최종이 이해됐어? 그래. 맞아, 답은? 음, 그러네.
어, 과정을 최대한